안녕하세요. 건강 행복 라이프 코치 한관식입니다. 오늘은 스물여덟 번째 마당 이 차크라 단전 스바디스타나 차크라 건강법과 함께합니다. 단전치기 둥둥둥둥. 배심이 두둑해야 살벌한 이 세상을 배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의수 단전이라고 해서 단전에 항상 에너지 불이 가동할 수 있도록 관리하셔야 합니다. 신라 화랑도들이 경주 토함산에서 단전치기 하는 소리가 당나라까지 들렸다는 이야기는 못 믿더라도 단전치기를 잘하면 할수록 기운이 축기가 되고 운기가 되는 것은 반드시 믿으셔야 합니다. 변화무쌍한 세월에서 중심 잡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흔들리는 나무에는 새도 앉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흔들리면 사람도 기운도 돈도 다가오지 않는다 하니 중심 철학을 가지고 중심 잡고 살아갈 일입니다. 내공을 키우고 중심 잡고 사는 인생, 그 비결은 단전치기에 있습니다. 둥, 둥, 둥둥. 이 차크라 단전은 자궁, 지궁이라고 합니다. 땅의 궁궐, 육체의 씨앗을 잉태하고 키워내는 자리입니다. 단전에서 피어나는 선홍빛 연꽃, 비옥한 에너지의 밭, 단전이 빨갛게 빛날 때 생명의 원리인 수승화강이 이루어집니다. 스바디스타나 이 차크라 단전 건강법. 이 차크라는 척추 맨 끝 꼬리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크라를 각성시키기 위해서는 의식을 배꼽에서 오 센티미터 아래에 있는 하단전에 집중합니다. 이 차크라는 남성의 전립선, 여성의 자궁, 난소, 생식기, 방광, 신장 등의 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들이마실 때 허리 쪽에 있는 명문혈을 통해 에너지가 감기듯 들어오는 것을 상상합니다. 숨을 내쉴 때는 에너지가 풀리면서 명문혈을 통해 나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들이마실 때는 아랫배가 나오고 내쉴 때는 들어가는 복식 호흡을 합니다. 하단전은 발바닥 용천에서부터 올라온 땅의 에너지와 호흡을 통해 들여마신 하늘의 에너지, 그리고 우리 몸 안에 있는 생명 에너지가 만나 새로운 차원의 에너지로 거듭나는 에너지 센터입니다.
또 신장을 자극해서 수기를 올리기도 하고 가슴의 화기를 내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수승화강이 되면 가슴은 편안하고 머리는 맑아지며 배심이 생깁니다. 이 차크라가 조화롭게 활성화된 사람은 부드러움과 자애로움으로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합니다. 근원적인 창조의 힘이 필요할 때 이 차크라 운동법, 신장과 단전을 자극하는 체조, 단전을 강화하는 체조를 하면 좋습니다. 네, 여러분은 단전이 두둑하시나요? 단전치기를 하면서 활구수련, 뇌파진동, 천지기운, 뇌파진동, 소원성취를 외치면서 하시면 더욱 더 큰 기운 받으실 겁니다. 네, 이상으로 단전 강화법과 함께 했고요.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배우는 건강체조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바디스타나 이 차크라 건강법과 함께합니다. 이 차크라는 배꼽 밑 오 센티미터 아래 안쪽으로 오 센티미터에 있습니다. 하단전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에 그 단전을 강화시키는 생명에너지, 창조의 에너지가 충만된 그런 곳입니다. 단전치기 건강법은 두 다리를 살짝 앞으로 뻗고 손을 말아서 엄지손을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가볍게 그대로 아랫배를 의식하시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단전치기를 합니다. 하단전에 있는 단전의 에너지, 에너지가 빨갛게 타오르는 걸 의식하시면서 의수 단전에 집중합니다. 좀 더 강한 기운을 원하신 분은 두 다리를 살짝 드시고 허리를 세우면서 단전치기 이어갑니다. 자기만의 리듬, 리듬감으로 하셔도 좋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하셔도 좋고, 양손으로 함께 쳐도 좋고 엇갈려도 좋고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배심이 두둑해야 되기 때문에 소리도 한번 내시면 좋습니다. 뇌파진동, 천지기운, 단전치기, 천지기운. 가볍게 고개도 흔들면서 하시면 차크라 강화가 더욱더 크게 이어집니다. 발바닥 용천에서부터 하단전까지 기운이 들어오는 걸 느끼시면서 어깨 힘은 최대한 빼시고 자기만의 리듬감으로, 자기만의 속도로, 자기만의 길이를 정하셔서 하셔도 좋습니다. 네, 가볍게 두 발 편안하게 내리시고 살짝 접어서 반가부좌 하십니다. 두 손 무릎 잡고 가볍게 네, 시계 방향으로 기운 돌려주시고, 네, 반대 방향으로도 천천히 기운 돌려주십니다. 네, 두 손을 가볍게 비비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하단전에 집중, 복식 호흡 들어갑니다. 들어 마실 때 아랫배가 팽창되고 내쉴 때 아랫배가 수축됩니다. 들어 마실 때 명문혈에서 기운이 감겨져 단전으로 들어오고, 내쉴 때 풀리면서 단전에서 명문혈로 기운이 빠져나간다라고 느끼십니다. 들어 마실 때 내 몸에 감사하고 내쉴 때 온 우주에 감사합니다. 네, 가볍게 비벼주시고, 네, 배짱이 두둑해야 배심이 생깁니다. 배심이 있어야 배짱이 두둑해지고 항상 자신감이 충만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잉태하듯이 창조적 능력이 생깁니다.
항상 단전치기를 생활하셔서 배짱 가지고 배심을 가지고 또 배심이 있을 때에 추진력이 생기고 뒷심이, 뒷심이 충만할 때에 모든 일이 잘 마무리가 됩니다. 항상 배심이 두둑해서 하시는 일이 잘 소원 성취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행복하세요.